자, 우리 한화오션을 보유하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국내 시장으로 많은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고 거래대금 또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 전략을 잘 마련해야 됩니다. 오늘 확실하게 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100% 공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금전을 요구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굉장히 유의미한 구간대에서 반등이 다시 한번 나와줬어요. 그리고 좋은 수급을 받았는데 핵심 포인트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번에 이슈가 굉장히 많아서요. 전쟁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미국 시장도 큰 하락, 국내 시장도 큰 하락이 나왔지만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오히려 아래 꼬리를 달고 수급을 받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시장이 좋지 않은데도 수급을 많이 받는다라는 건 그만큼 좋은 호재 소식들이 또 가득하다는 것, 그리고 그만큼 좋은 매수세가 많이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것을 또 뜻할 수 있죠. 즉 뭐예요? 수급이 다른 종목보다 훨씬 더 강하다, 대세 테마에 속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나오고 매수세가 가득 들어올 때 우리는 수익을 꼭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차피 매수 매도 시점은 제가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 들어서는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얼마의 매수 추천을 한번 드렸나요? 여러분들에게 5월 9일에 빠르게 매수하자 얼마? 74,500원, 74,000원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언제예요, 여러분들? 이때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때 빠르게 매수하고 나아가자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좀 크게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이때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비밀 종목, 시크릿 종목도 매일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수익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임들이 한화 오션이니까 그냥 편하게 오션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대응 전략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당연히 100% 전부 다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채널 성장 위해서 무료로 하고 있어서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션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도 있었죠. 뭐예요? 대응 전략도 대응 전략인데 이러한 시크릿 비밀 종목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반드시 알아가시고 수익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재테크하는 방법 많이 알려드릴 거예요. 상위 1% 투자자만 알고 있는 특별한 솔루션 알려드리고 각종 포트폴리오와 강의 자료 계속 보내드릴 겁니다. 반드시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자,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한화 오션이니까 오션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제 방 잠깐만 보여드리자면 지금 현재 5월부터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1억, 10억 목표 금액 달성하실 수 있게 최대한 옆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1,500분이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많은 인원이 있는 만큼 신뢰도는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꼭 최대한 빨리 들어오셔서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을 더 드려볼 건데, 자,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 있죠. 뭐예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외국인 10개월 만에 드디어 바이코리아, 지난달 국내 주식 얼마? 2조 원 이상 순매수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로 좋은 소식이에요. 드디어 다시 한번 정권이 교체가 되면서 공약을 이행한다. 어떻게 됐어요? 코스피를 급등시키겠다는 약속을 계속했죠. 결국 이것들로 인해서 기대감이 크게 상승을 하면서 외국인이 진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난달엔 주식 2조 순매수죠, 여러분들. 이번 달엔 더 많이 나올 거예요. 지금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중요한 순간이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여러분들 어때요? 정책이 어때요? 주주 배당 성향 높이면서 그리고 기업들을 더욱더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주주 친화적인 기업을 만들어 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외국인들의 매수세를 적극적으로 유입을 시키겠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였던 거죠. 결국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실제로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심지어 어때요? 심지어 여러분들 지금 외국 시장도 다 빠지고 있어요. 전쟁 때문에 큰 하락이 나오고 있고 가상화폐도 역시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한화오션은 어때요? 한화 시스템은 어떻습니까? 이 한화그룹 자체에서 강력한 수급을 단체로 쓸어가고 있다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사실 한화오션만 오른다라고 하면 그거는 불안할 수 있지만 한화그룹주 자체가 올라가고 있다는 건 뭐예요? 이 한화라는 그룹 자체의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집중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 결국 어떤 테마예요? 조선업 테마가 다시 한번 갈 것이라는 걸 대놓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시장이 회복되면서 다시 한번 조선 테마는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기대감이 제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너무나 좋은 소식이 많잖아요. 미국에서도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고 굉장히 많은 수주를 눈앞에 두고 있는 이 시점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는 여러분들이 꼭 주가를 회복함과 동시에 큰 수익을 얻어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매수 매도 시점은 제가 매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최근에 제가 계속 알려드렸던 것처럼 이때는 매수하세요, 이때는 매도하세요. 계속 텔레그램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들어오시고 좋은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한화 오션이니까 그냥 오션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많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구독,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합니다. 채널 성장 위해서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더 중요한 거 뭐예요? 시크릿 비밀 종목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꼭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추가 종목들 많이 가서 꾸준히 선순환을 하면서 수익을 조금씩 쌓아나가시길 바랄게요. 특별한 솔루션과 각종 포트폴리오도 계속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면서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로 한 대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방에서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1,500분이 현재 넘게 들어와 계시니까 최대한 빠르게 들어오시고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고 좋은 수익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우리 증권사 리포트가 하나 더 올라왔습니다. 어떤 거 올라왔어요? 한화투자증권에서 지금 계속 이 미국 조선시장에 대한 진출이 기대가 된다. 오히려 이번 overhang 이슈는 어때요? 매수 기회다라는 것을 강조로 해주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목표가가 상승되고 있는 리포트가 올라오고 있는데 이 한화오션을 떠나서 아까도 말씀드렸죠. 한화그룹 자체가 묶여서 미국 진출을 한다라는 걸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이번에 한화오션은 미국 펜실베니아주에 위치한 필리 조선소를 인수하고요. 방산, 호주 방산조선소 오스탈의 지분까지 확보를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전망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번에 산업은행이 block deal을 딱 하면서 overhang도 나온다. 이슈 굉장히 많지만요. 오히려 증권사에서는 한화오션 block deal로 지금 주가가 떨어질 때가 오히려 기회다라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이때 적극적으로 매수해서 큰 수익을 얻어가야 된다는 걸 증권사에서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플러스로 실적 강화까지 눈에 띄고 있고 목표가가 얼마예요? 11만 4천 원이 넘습니다. 엄청나게 폭등하는 진짜 막 30%씩 상승하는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굉장히 이례적으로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에서 나왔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다양한 조선업을 평정하고 나아가고 있는 한화오션인데 이번에 목전에 둔 게 하나 더 있어요. 어떤 거? 바로 오르카 프로젝트죠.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면서 주가 상승 나오고 이후에 추가적인 수주 물량 확대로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한 차례 더 나오는 움직임을 분명 보여줄 것이다. 분명 이 시나리오대로 갈 거예요. 규모가 현재 8조 원 정도로 추측이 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더 당연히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원래 원전과 조선업 쪽은 이런 식으로 추가 금액이 훨씬 더 많이 들어오고 많이 들어오면 두세 배는 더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한 번에 딱 수주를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조선 특성상 폴란드와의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는 핵심 포인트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번에 게다가 한화오션이 뭐예요? 나우타 조선소에 또 투자를 하면서 인프라와 역량까지 강화를 할 계획이기 때문에 오르카 프로젝트도 역시나 한화오션이 가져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일 뜨거운 주제가 아무래도 미국이잖아요. 미국.
미국과의 협상 지금 굉장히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존 펠런 해군 장관이 연합뉴스 인터뷰에서 이제는 공식적으로 한국과 같이 가고 있다. 조선업 부흥을 위해서 한국 업체들의 협력의 강화를 원한다라고 계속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선박을 건조하고 유지 보수하는데 한국은 진짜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같이 가자라는 말을 계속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미국과 같이 간다라는 겁니다. 동맹국과 같이 가면서 중국을 제치고 우리가 반사이익을 전부 다 차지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이번 overhang 이슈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반드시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매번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님들이 한화 오션이니까 그냥 편하게 오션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하는 대신 채널 성장 위해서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꼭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시크릿 비밀 종목들 많이 받아가시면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추가 재테크하는 방법 많이 알려드리고요. 특별한 솔루션 제공, 각종 포트폴리오와 강의자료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수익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죠. 현재 제 방에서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참여하세요. 현재 1,500분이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있기 때문에 신뢰도는 충분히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고 여러분들이 꼭 같이 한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지금 한화그룹으로는 수익 보기가 쉬운 순간, 그리고 제가 드리는 시크릿 종목들도 최근 들어서 홈런을 굉장히 많이 치고 있으니까 꼭 수익 얻어가시면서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목표가를 달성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KF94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KF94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